바카스 기프티콘? 내가 봤는데 이상한 거면은 아이씨, 아이 바카스라고 하길래 봤더니 무슨 어떤 할머니 누워가지고, 아이! 그런 거 좀 보내지 마. 아, 집중 안 되잖아. 아이고. 야, 김도 누구야? 야, 김 누군지 얘기해. 지금 빼빼로 보내가지고 들어가서 봤더니 어떤 흑인 남자가 알몸으로 서있네? 이런 거 보내지 마세요. 뭐요? lol 하니까 사람이 폭력적으로 변했다고? 아니야, 야, lol 하니까 그런 게 아니라 어, 그 원딜을 하면 그래. 원딜을 하면. 아니 근데 야, 저 요게 팬티도 저 사람 옆에 이 열쇠 자국 뭐야? 전에 영상원 하시던 분인데. 근데 전에 영상원을 뭘 하셨냐면 시스타 touch my body, 남자 에이에스엠알, 아플 때 아기 다루듯 간호해주고 재워주고. <laughs> 야, 이 개새끼야, 너, 너 뭐야? 남자 에이에스엠알 이런 걸 왜 틀, 왜 튼 거야? 자, 이 렙에 싸움 볼 거니까 배리어 뺐죠? 아, 씨발, 레벨업 개. 아니, 아, 레벨업이 이렇게. 아니야, 근데 이건 줄만 했는데. 야, 끌어. 나이스. 근데 이거 할만하지 않나? 좋은데? 리신 턴까지 빼주고 W도 저렇게 빼버리고 좋은데? 이렇게 웨이브 쌓아서 다이브 하든. 야, 왜 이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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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아니, 야, 뭐야 이거? 아니 왜 bottom 와서 던졌지 저거? 진짜 너무하네 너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자! 크레이지 캐릭! 애들이 던져도 할 땐 하는 새끼. 아, 근데 야, 리신 bottom 존나 오네 진짜. 또 올라해 리신.
적을 처치했습니다.
당신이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같은 년! 아! 개같은 년! 이거나 먹어라!
학살 중입니다.
어딜 카타리나씨 여기 숨어있는 거 알았어. 이 판은 뭔가 잘 되는걸? 야, 근데 서포 잘한다. 야, 닉네임부터 간절해 보이잖아. 이제 끝이야. 미안해. 끝났어. <laughs> 어디 있으면 옥상 저런 애들이 서포 놔야 돼. 아, 그냥 집 갑시다. 어딜 깜짝 개같은 년! 배리어까지 아껴버리는 모습. 야, 이사야, 적당히 해. 너 그냥 짜져 살아. 뭐가 될 줄 아나. 이사 안되겠다. 얘는 벌쳐 맞았나 보다. 한 턴 빼고 한 턴 빼고 리신 오잖아. 한 턴 빼고. 아!
제압되었습니다.
아, 진짜 개역가하네.
더블 킬.
와, 갱플 궁이랑 리신 궁까지. 진짜 이런 억까는 진짜. 야, 근데 bottom에 전령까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와, 진짜 이거. 야야야, 왜 이래. 야, 왜 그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파괴되었습니다. 적이
일단 야, 라인 밀어놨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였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트리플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갑자기 뭐 오백이 들어와서 뭔가 했더니 갱플이었네. 와, 아, 이거 야, 이렇게 되냐. 아니, 야, 진짜 제제이야 나오겠는데 이러다가 몇 주 기다려야 돼서. 아, 왜 그래 진짜. 씨발 퀸 병신아. 아, 이 새끼 진짜 육 대 싸우고 지금 아직도 정신 못 차렸나. 아니, 방금 욕 먹다가 지금 미드로 올라오는 거 다 보였는데. 아, 오늘 진짜 사야 되는 게 있어가지고. 근데 오늘 안 사면은 또 몇 주 기다려야 돼서. 뭘 오나올이야. 그런 거 아닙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Crazy carry! Kill만 잘 주워 먹는 이 럭키, 이 luck에 칠 다 찍은 애야. 너 스탯을 너무 잘못 찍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얘들아, 그냥 아타카 쳐먹으면 안 돼? 진짜?
더블 킬.
아, 씨발, 뭐 하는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
아니 아타카 씨발 그냥 쳤으면 뒤질래!
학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이 개새끼들아 그만해 좀. 몇 개가 날라오는 거야 궁이.
당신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하하 크레이지 캐리! 바로 그냥 리신 컷! 리신 옥황상제랑 싸대기! 너 잘 걸렸다.
제압되었습니다.
야 궁딜 뭐 씨. 야야야야 궁딜 이거 왜 이래? 야야 갱플 궁딜 씨. 뭐 천사백이 들어오냐?
너무 쉽네.
개같은 년. 뭐하니? 그래서 뒤질래 이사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날뛰고 있습니다.
아이쿠야! 아!
제압되었습니다.
아! 크레이지 캐리 내가 이랬어 이 개새끼들아. 해 좀. 니네가 해 니네가. 나 이제 안 해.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아 가버렸. 야 죽여 저거.
더블
어. 어. 아이 개새끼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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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예발! 미쳤. 아씨 궁 좀 그만 날려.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 궁을 얼마나 쳐날리는 거야 나한테.
적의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
너 진짜 너무한다고 생각 안 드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뒤지고 조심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이 개같은 년아.
남은
아 진짜 다행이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퀸 너는 퀸 하지마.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버스 감사 크크 이러고 있네. 그래 그래도 고맙다니까. 그만 얘기할게. 그래 퀸아 너도 고생했다. 와 진짜 야 한 판에 야 첫 판에 이렇게 진 빼는 거 맞아? 지금 약간 헬스로 치면은 원래 처음에는 좀 천천히 하다가 후반에 스퍼트 존나 달리는데 처음부터 막 빡세게 안 하잖아. 다치니까. 와 지금 그런 느낌이에요. 다섯 시 헬스 안 해봄. 안 해보긴 했는데. <laughs> 야 근데 진짜 대단한 게 야 미드가 나한테 원딜 양보했거든? 야 너 양보 잘했다. 잭순이야. 너가 양보해서 이겼어. 너가 원딜 갔잖아? 이거 졌어. 왠지 알아? 넌 진으로 육 킬 십일 데스를 하는 애거든. 미드 덕분에 이겼네 이거. 하... 하... 힘들어 씨. 아 나 진짜 오늘 밥도 못 먹고 와가지고 배 뒤지게 고픈데 그냥 이렇게 진을 빼놔야겠어? 근데 짜릿해. 원래 이런 판 이기면은 진짜 짜릿짜릿하거든요. 아 이건 또 뭐야 이. 아이 마스터이 왜 똥 뿌리러 왔어 얘. 아 나 진짜. 아 씨발.
동알 받아라.
아이!
정말 많지.
야야 나 나 나 버프 걸어줘. 야 이 개새끼야 왜 룰루 지한테 버프 걸었어. 쳐버리겠네. 아 요즘 이게 자체 음소거가 되더라고 이게. 아니 룰루에 맞춰서 룰루 징크스 했는데 나를 그냥 버려버리면은 이거 룰루 징크스를 왜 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못하는 애 좀 끌고 오지 좀 말아줘. 와 플레 찍은 것 봐. 야 얘가 플레를 찍었다고? 전 시즌 어딨어? 자 플레 찍은 시즌 어딨어? 십사 다시 이. 님들 검거했습니다. 얘가 플래티넘 찍은 시즌 카타리나 삼십사 게임 육십오 퍼센트. 카타리나 또 있네. 그 플래티넘 찍은 전 시즌에도 카타리나가 있네. 근데 카타 원챔이에요. 근데 듀오인데 카타 원챔. 아 좀 이렇게 올려놓지 말라고 좀. 나 진짜 역겨워 죽겠어. 씨. 화이팅. 상현이의 게임생활 화이팅! 아니 그분이 누군데?
어허이, 이건 안 돼. <laughs> 이거 이건 안 돼. 직업이요? 그냥 도적이나 해, 도적이나. <laughs> 편의점 가서 그냥 섀도우 스킬 스틸이나 써. 아니 나 이거 가격 안 써있길래 그냥 먹고 싶어서 샀거든요?
초 남았습니다.
제발! 아! 아! <laughs> 넌 뒤졌다 이 새끼야. 심심했는데 잘 걸렸다 이게. 뭐임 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진짜 야, 이 분 삼십 초 갱은 진짜 에바야. 그런데 이걸 따였네요? 야 근데 이거 진짜 개에바다 이거. 야 이거 정글 레드 먹자마자 바로 온 거 아니야? 근데 정글 존망하긴 했어 이거. 블츠가 잘했다. <laughs> 아이고 노틸러스 서운핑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크레이지 캐리. 블츠야 어땠어? 좋아? 응, 기분 좋게 해줄게. 내가 내가 해피하게 해줄게. 아와.
당신의 전장을
아 씨발 풀려라 풀려. 아! 바카스 기프티콘? 내가 봤는데 이상한 거면은 아이 씨발 새끼야. 아 이 새끼 뭐 바카스라고 하길래 봤더니 무슨 어떤 할머니 누워가지고 아이 그런 거 좀 보내지 마. 아 집중 안 되잖아.
사이즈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크레이지 캐리. 아니 야 우리가 이렇게 버텨주는데 야 니네 뭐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언제까지 고열 빨래?
나와 좀!
처치했습니다.
재미없어 병신아.
당신이 학살 중입니다.
재미없어. No jam. 오케이?
당신
그만 깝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그래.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해냈어! 크레이지 캐리! 아 니네가 좀 해라 좀! 씨발 언제까지 해줘야 돼 내가! 아이고. 야, 김도 누구야? 야, 김 누군지 얘기해. 지금 빼빼로 보내가지고 들어가서 봤더니 어떤 흑인 남자가 알몸으로 서있네? 이런 거 보내지 마세요. 진짜 나가 죽자 그냥 제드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진짜 제드 병신 새끼 진짜.
전장의 지배자. 더블 킬. 적을 처치.
크레이지 캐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제제야! 근데 여기서 백 퍼센트 무리하거든요? 가자. 애들 숨어있는 거 봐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은신 개사기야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야 뭐해 니네. 야야 장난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아 이속 존나 빠르네 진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당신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크레이지 캐리!
더블 킬.
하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좀, 크, 아, 씨발.
제압되었습니다.
진짜. 끝장 봐, 그냥. 야, 여기서 끝장 봐. 야, 여기서 승부 내. 야, 지던 이기던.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전장의 화신입니다.
아, 이게 뭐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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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겠지. 야, 이 새끼야. 진짜 야, 오늘 왜 이렇게 진이 빠지냐. 아, 너무 힘들어. 아, 얘 역겹네. 근데 미드 차이 크? 니 때문에 존나 힘들었는데 뭔 소리 하는 거야. 이 원피스에 나오는 아론같이 생긴 년이.